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매일기도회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입니다. 아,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절에서 육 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도다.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어, 처음 사랑을 어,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어, 사 절 오 절의 내용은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육 절에 보니까 니골라당이라는 이 니골라라는 이 말씀을 무엇을 얘기하는가 이거를 좀 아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이 니골라라는 뜻이 어, 백성을 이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그런데 이 니골라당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장 십사 절에 발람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도 또 이 우리가 같이 연계가 있어 연, 연관성이 있으니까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발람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히브리어 말이 비람이라고 해요. 발람이 아니고 비람인데 이 비람의 뜻도 백성을 삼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이 니골라하고 이 바람이라는 뜻은 가, 같은 동의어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을 이긴다, 백성을 삼킨다 두 가지 뜻을 같이 이제 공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발람이라는 거는 발람의 선지자 우리가 나오는데 그 발람은 한 개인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미혹시켜서 삼키는, 그렇게 잡아먹는 그런 무리들을 지칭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니골라당의 이 가르침이 바로 발람의 가르침과 유사하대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이 발람하고 같은 측면에서 보자는 것이죠. 십사 절 십오 절에도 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나 네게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자, 이 내용처럼 그 당파의 발람에 해당하는 헬라식 이름인, 그래서 니골라가 붙여졌다. 그래서 이 발람에 가지고 있는 어, 여러 가지 백성들을 미혹시키고 삼켜먹고 이겨내려는 그런 뜻에서 니골라당과 이 발람하고 같은 동의어로 쓰여졌다는 거예요. 한편 이 어, 어, 니골라당의 가르침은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언급한 대로요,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음행을 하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자, 어떻다는 걸 여러분 대충 짐작이 되겠죠. 이러한 점으로 보아 어, 이 니골라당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결정적으로 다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무슨 죄를 짓든 이제부터 무슨 죄를 짓든 상관없다. 그렇게 어, 유혹을 하면서 율법의 무용론을 부르짖었어요. 율법 필요 없어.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서 이미 공로로 다 깨끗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도덕심, 윤리 이런 걸 다 무시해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일부 영지, 그 당시에 일 세기 초대 교회 시절에 또 영지주의가 굉장히 유행했거든요. 영지주의자들처럼 영만 선하다는 거야. 육은 악함으로, 육신은 무슨 행위를 해도 마음대로 그렇게 우리가 어, 타락과 이런 어, 유혹거리에 무슨 행위를 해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음행도 괜찮고 우상의 제물을 육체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 하고 가르치는 그런 니골라당이라는 거죠. 그런데 주님이 나는 이것을 미워하노라 그렇게 말하죠. 예수님은 불의와 죄악이 가까이 할 수 없는, 접근할 수 없는 빛이시죠. 빛이요 진리가 되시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도 말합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빛이 있었나니 그렇게 말하죠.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성도는 그와 같이 빛이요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다 사랑하는 그런 백성이잖아요. 그런데 어두움에 해당하는 거, 각종 불의, 제약, 그리고 비진리를 미워해야 되는 것, 미워하는 자들이라고 정의가 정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도답게 에베소의 교인들은 어둠과 비진리적인 것들을 다 미워하고 싫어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도 너희들도 싫어하지, 나도 그러한 것들을 미워한다 라고 하신 것은 니골라당의 그 가르침을 쫓지 아니한 에베소 교회 니네들의 태도가 옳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은유적 표현으로 나도 니네들의 생각에 지지하고 니네들의 생각에 옹호한다, 동조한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시작은 하나님이 사랑에서 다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집에 소속되어 있는 이 가정, 가정도 뭡니까? 가정의 시작은 남녀의 사랑에서 시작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교회는, 교회의 시작은 마찬가지예요. 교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장, 사랑에서 시작되었다고 우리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인생은 어찌 보면 사랑으로 시작되고 사랑으로 살아가고 사랑으로 마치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남녀가 처음 사랑하면 그야말로 푹 빠지잖아요. 아무도 못 말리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 감정이 영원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오래 가지는 못한다는 것. 너 없이 못 살겠다던 그 사람, 그 남편은 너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라고 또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 사람이 남편이 변한 것입니까? 아내가 변한 것입니까? 그건 내 사랑이 변하고 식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우리가 처음 만난 그 순간에는 회개도 일어나고 회심의 그 역사가 막 일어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그래서 내 속에 아무런 가능성이 없고 절망뿐임을 고백하게 되죠. 자, 나에게 어떤 가능성을 찾을 수 없기에 기대할 것도 없고 또 소망이 없고 그런 상태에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것이라는 거예요. 얼마 전 성탄을 맞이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정말 성도가 되고 또 어떤 분들은 주의 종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주의 일을 하는 사역자 일꾼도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납니다. 지나면서부터 점점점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 사랑이. 그리고 점점 그 사랑이 익숙해지니까 이 마음이 식어지는 거예요. 이제 가정의 부부들도 그 삶도 마찬가지고 처음에는 가정 꾸리고 살다가 세절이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 그 사랑이 식어지고 아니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당연해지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특권, 이 특권처럼 그것이 느껴지고 그러면서 변화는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점점점 변질되어가는 상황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 뜨거운 눈물의 감격이 점점 말라진 지가 오래되었고 십자가를 쳐다보면 옛날엔 그렇게 뜨거운 눈물이 흘렀는데 이제는 눈물도 나지 않고 메말라 있다는 것이. 쉽게 얘기하면 이거를 영적으로 병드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첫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처음에 그 사랑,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셨고 감격했던 사랑. 그 가정에 불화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불륜과 외도가 난무하게 되어버린 이 가정. 왜 그렇습니까? 처음에 둘이, 둘이가 그렇게 다 사랑하고 뜨거웠던 남녀 그 사랑이, 그 사랑의 그 관계들이 전부 다 변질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배당은 그래서 교회도 크게 지어져 가는데 숫자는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삶의 자리는 더 풍성해지고 있는데 가진 것도 점점점 많아지는데 사랑은 점점점 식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이 말세의 뜻이, 말세라는 것에 다다르면 다다를수록 사랑이 점점 식어진다고 그러는 거죠. 그럴 때 주님은 탄식하시고 주님께서 눈물을 흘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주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첫사랑을 회복하라. 처음 사랑을 어디 갔냐? 너희들 잊어버린 거 있다. 처음 사랑 잃어버린 데서 찾아라. 너희들 그걸 버려야 돼. 그것을 생각하고 회개해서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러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첩대를 그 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겠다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보실 때 에베소 성도들에게서 처음 자기, 당신을 사랑했던 그 첫사랑이 다 식어져 버린 것을 목격하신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그, 그 모습이 다 사라진 게 오래되었다는 말이겠죠. 신앙생활에 익숙해지고 종교생활도 점점 어, 생활의 패턴이 그렇게 무뎌져 가는 것입니다. 아, 기도도 잘하고 봉사도 잘합니다. 성경도 많이 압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안에 사랑이 없다라. 사랑이 점점 식어져 버렸다. 여러분 가정에도 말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식어져 버리면 그 가정은 그냥 붕괴된 가정이 그냥 폐허가 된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핵심인데 그 사랑이 어디로 간 것입니까?
나는 할 수 없다고 내게 절망뿐이라고 눈물 흘리던 모습이 이제는 나는 할 수 있다. 그리고 얼마든지 내가 해낼 수 있다고 힘주고 살아가는, 이제는 하나님 필요 없이 나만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다. 내 노력으로 할 수 있다는 걸로 바뀌어지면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점점점 식어져 버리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다고 어리석게 자꾸 설쳐대는 자리에 주님은 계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럴 때 일하시지도 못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진작 우리의 사랑으로 섬기고 있는지, 가정을 섬기고 있는지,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고 있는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런 가족 간의 관계, 또 성도들 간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은혜의 감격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일들의 사역을 하고 있는지, 성도로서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예배를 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살펴봐야 되죠. 지금 비대면의 이 시대에 우리는 스스로 자꾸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비대면이라는 이 단절, 이 고립에 보이지 않는 고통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고통이 어떠한 것인가? 내가 누구를 만나지 못해서 오는 고통과 답답함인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답답한 건가? 아니면 내가 만났던 고육 식구들, 어, 속 식구들을 만나지 못하고 그러한 신앙 공동체의 구성원들을 만나지 못해서 오는 답답함인가? 우리 스스로 자꾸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누군가를 만나지 못해서, 사람을 만나지 못해서 오는 고통과 답답함은 그 더 고통스럽고 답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외롭고 절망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깊은 어둠 어둠 속에 나락에 빠지면 사랑으로 찾아오신 주님이 계십니다. 그 주님을 우리는 다시 만나야 할 것입니다. 그 사랑을, 첫사랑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있으면 괴롭고 외로워도 무섭지 않고 잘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생명 바쳐 사랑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을 받고 이제 나도 주님 위해 생명 바쳐 살겠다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부활의 주님 발 앞에 엎드리고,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소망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군중 속에서 잃어버렸던 주님, 세상의 한파 속에서 잃어버렸던 그 주님, 지금 여러 가지 병마로 질병으로 잃어버렸던 그 주님을 다시 찾아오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세찬 바람과 질병의 파고 속에 빼앗겼던 시선을 다시 주님께로 돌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야 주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그분의 따스한 손길로 우리를 다시 붙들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으로 찾아오신 그 사랑, 처음 만났던 그 뜨거운 사랑, 그 첫사랑을 정말 우리 속에서 다시 회복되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찾아 나서는 저와 모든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삼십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